안녕하세요. 향기소리입니다. 이 시간에는 로마서 5장 20절에 나와 있는 말씀 가운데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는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베풀어지려면 일반적으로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왜냐하면 죄를 지은 사람도 자기가 죄 지은 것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이 있어야 되고, 물론 이제 즉각적으로 자기 죄를 자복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실수로 잘못을 저질러서 즉각적으로 고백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죄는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짓는 이러한 죄들은 은혜를 받기가, 은혜를 베풀기가 어려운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죄가 넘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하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의 묵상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은혜를 받기 위해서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죄에 대해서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그 죄에 대해서 자비를 베풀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 문제가 개인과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가족과 가족 간의 문제가 된다든지, 또는 국가와 국가 간의 문제가 된다든지, 또는 단체와 단체 간의 문제가 된다든지 하게 될 때 이렇게 정치적으로 용서하고 정치적으로 은혜를 베풀기가 어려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 사람과 우리 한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죄가 더해지면 질수록 은혜가 점점점 멀어진다고 보는 것이 사람들의 생각이고 우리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했을까요? 이 말씀은 죄를 지은 것만큼 이상으로 죄를 지어서 거기에 대해서 은혜를 받은 만큼 이상으로 죄의 양보다 은혜의 양이 더욱 많았다고 하는, 죄의 품질보다 은혜의 품질이 더욱 풍성하고 높은 이런 품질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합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르며 용서하는 자와 죄를 지은 자의 관점과 도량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수준의 사람이라고 하면, 똑같은 수준의 경우라고 하면 아마 용서하지 못할 것입니다. 또 그 죄에 대해서 용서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죄를 지은 사람과 그것을 용서하는 사람 간의 사이에서 용서하는 사람의 은혜는 더욱 죄 지은 양보다도 더 많고 죄 지은 질보다도 더 고품질의 이러한 내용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쳤다고 하는 것은, 특별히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하는 것은 죄 지은 만큼의 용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차고 넘치도록 용서받는 것을, 차고 넘치도록 은혜를 받는 것을 말한다고 생각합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이 시간에는 로마서 5장 20절에 나와 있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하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 로마서 5장에는 더욱이란 단어가 여러 군데 나옵니다. 첫 조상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죄가 세상에 들어온 것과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가 이 세상에 들어온 것을 비교해 보면 더욱 아담의 죄의 효과보다도 더욱 예수님의 효과는 더욱 더욱 큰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더욱 큰 것은 자명한 일일 것입니다. 향기소리 시청자 여러분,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